새해 짝지는 할머니가 사줬어요. 아씨! 아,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마르마. 만두 완전 맛있을 것 같다. 고춧가루 뿌릴까?
고춧가루 뿌릴까?
왜 안 나와?
나와.
면은 없어, 거기에?
응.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
면은 없어.
면은 없어. 면 먹고 싶으면 할머니한테 말해.
아,
할머니 짬뽕이니까.
면 줄게.
할머니가 너무 잘 먹어. 새해 짝지는 할머니가 사줬어요. 오! 짜잔. 아씨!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할머니, 이거 뭐 어떡해. 나 새 옷인데. 너무 속상해. 아, 이게 뭐야, 진짜. 이거 어떡해?
손이 없어서 내려놔 않을까?
그래도 저기 물든 게 아니라
할머니, 나 어떡해. 물들었죠?
괜찮아.
물들었는데?
하나 더 갖고 오기 잘했다.
옷이 뜯어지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뭐야? 액땜이 있겠지? 할머니, 나 새해 첫날부터 왜 이래?
빨아입는 것도 빨으면 되지.
빨았는데 안 사라지면 어떡하지?
지워줄게. 안 빨면 사줄게.
할머니가 사준대. 괜찮아졌어.
안 지워주면 사줄게, 그거 새로. 나 언니가 팔을 이렇게 할 줄 몰랐어.
다음에 좀 조심 좀 해줘.
쏘리.
근데 이거 맛있다. 티라미수 맛.
맛있다.
그지 않아?
그게 순두부야?
한번 먹어봐.
아니, 순두부 아니고, 이건 인절미고, 이건 티라미수.
이거 한 입만 먹어봐.
맛있네.
이것도 먹어볼래?
인절미 섞어졌다고 이거?
응.
인절미 맛이야. 위에 떡도 세게 올려줘.
여기는 콩가루가 들어가나 보다 씹히는 게 있다.
순두부 젤라또인데 순두부는 없고 인절미랑 티라미수 사네.
맛있었다.
맛있다.
귀여운데? 이렇게 하니까? 할머니 귀여운데?
17분밖에 안 걸리네.
응.
신기한 머리카락.
여기 위에 또 이렇게 한 거라고.
5,000원이면 되나? 야, 미안하다, 차야. 뭘로 사지? 여기 안에 짜잔.
이게 뭐야?
곰돌이초예요.
<laughs> 하얀 대가리 뭘 보겠다.
아하하. 왜 하얀 하는 거지? 보부상이야, 난. 보부상.
너무 좋은데? 다음엔 또 와도 되겠다. 오픈. 귀여운 걸 가져왔네. 어디 한번 열어보시지. 홀로그램.
근데 이거 하면은 바다가 다 가려지긴 하는데.
바로. 바다가 너무 이쁩니다.
자.
이거 뭐가 좋냐?
응, 있어.
진짜 많아. 짤량 부족한 거 아니야? 어때요? 귀여워. Hello. 일단 요거 하나 만들었고, 그다음에 세고 있어. 되고 있는 건가? 이 정도면 되겠나?
얘가 빵빵하다.
굉장히 열심히 그려. 얼굴 너무 빨간 거 아니니? <laughs>
얼굴 빨개?
점점 얼굴이 밝아지고 있는데. 잘 쉬고 있는 할머니. 뭐라고?
네 개 다 불어?
모르겠는데?
계속 계속 찍으니까 계속 웃고 있어야 해.
<laughs> 뭐 씻어 진짜 같으냐?
응. 뿌이.
으이.
그래, 할머니 V 하고 있어.
계속 하고 있으세요?
얼굴을 붙여 셋이. 귀엽게. 하나 끝! V 끝! 하면 쉬어 이제. 다시 누워.
다 응.
쉬었다가 이따 다시 부를게.
아, 이쁘게 잘 붙었어. 잡아?
공포의 사진 촬영이 끝나고 물을 받으러 왔습니다. 잘 채워주세요. 욕조 물멍. 사진 촬영이 끝나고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와!
야, 이제 진짜 깜깜해졌다, 야.
와, 완전 밤이 됐냐?
그러니까 이제 바다 그냥 거의 안 보여.
완전 안 보인다. 내일 아침에나 볼 수 있겠다.
아니, 안 지금 보이는데, 물파도 치니까.
파도 진짜 심하다, 근데.
응.
김밥 포장 완료.
김밥 오픈. 양 많네. 두 개나 있네. 이렇게. 탕수육.
응, 두 가지 맛이네.
맛있겠다. 배고파. 배 안 고프니?
예.
너무 맛있을 것 같아.
할머니 아직 먹으면 안 돼. 기다려, 잠깐만.
사진 찍어야지, 사진, 사진.
알았어.
할머니도 이제 익숙해졌어.
<laughs>
먹어라 하면 먹지.
아직 기다려, 아직 기다려.
이거는 매운 참치.
너무 맛있어 보여.
응.
우와!
이건
아주 한상 가득 마음에 드는.
그거는 매운 돈가스.
열어주세요. 케이크도 있지요. 와, 예쁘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딸기 완전 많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감자 먹었는데 맛있어.
색다른 거라.
<laughs> 무슨 김밥이지 이거?
돈가스.
나도 먹어볼래. 아, 돈가스라 네모네모인가? 돈가스라 네모였구나 이렇게. 단무지를 안 주는구나.
누구 먹어? 치킨 두 개잖아. 감자 크림 탕수육.
할머니 이거 먹어봤어?
응,
어때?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거기도 김치가 있네.
김치 탕수육이니까.
이거 김치 피자 탕수육이야. 김치 치즈 탕수육? 맛있어.
응. 이게 먹어보고 싶었. 탕수육이.
이게 먹어보고 싶었다고?
응.
어디?
너무 커서. 짱 커. 그래요. 할머니, 뭐가 제일 맛있어?
응? 뭐가 많았냐 하면은 이게 나왔구만.
이 탕수육?
응.
할머니의 1등 픽.
이건 감자야?
아니, 김밥 이게 제일 맛있어. 돈가스 김밥. 탕수육은 둘 다 맛있고 제일 별로는 이 원조 김밥이야. 배부른데?
배부르지?
배고프다며.
응. 이제 먹었으니까 배부르지.
어디 하나 먹어봐야지 맛있다며.
응. 나는 그거 맛있어.
두 명 더 있으면 다 먹었을 듯.
아, 그만 먹어야겠다. 우리 빵도 먹어야 되잖아. 까먹었어. 오늘 이 빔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을 건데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써봐서 오늘 처음 써보려고 합니다.
배경에
어머, 귀여워. 근데 이거 일단 스킵. 귀엽다. 높이가 안 맞아서. <laughs> 귀엽겨. 어때?
한번 니 올라가봐, 한번. 어떤 느낌인지 보게. 귀엽네. 네. 응.
언니가 미의 감각을 살려서 초를 한번 예쁘게 꽂아봐.
응. 나 미라는 게 없잖아, 나한테.
나도 없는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오늘 야식 파티까지 있어요.
오늘의 성냥은 언니가 해. 나 저번에 하다가 손 태워 먹을 뻔했으니까.
헐, 망했다. 괜찮아? 괜찮지?
목도리 넣었다 꽂아.
곰돌이 케이크 위에. 어? 딸기 위에.
가운데? 가운데 뒤에?
곰돌이 여기야.
그래, 꽂아.
곰돌이는 딸기 위에. 아, 귀여워. 짜잔! <laughs> 귀엽죠?
곰돌이가 딸기 왜 안 됐어?
곰돌이 너무 귀엽지? 곰돌이 딸기 위에 올라왔어. 케이크 사진에 진심인 편. 잘 찍으셨나요?
응?
와, 나 잘 못하는데, 성냥을. 어? 이거 다시 못 써?
해봐.
못 쓰지.
부러졌어. 할머니, 나 못하는 것 같아.
기회는 한 번뿐.
어떡해!
있어봐, 있어봐.
할머니 할 수 있어?
아, 있어봐.
할머니, 나 못해. 나 너무 당황했어. <laughs> 내가 할게. 할머니도 못하네. <laughs>
아니, 왜 그게 안 돼.
할머니, 이거 안 되나 봐. 어떡해, 큰일 났어.
하나라도 붙여라.
좀 수그려. 빨빨 쓰니까 꺼지지.
알았어, 알았어. 조심. 되는 거야, 마는 거야.
하나라도 잘 붙여. 그리고 저, 너무 저 꺾고 하면 네 손으로 가지.
할머니, 나 손 탈 것 같아.
그렇게 하면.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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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이렇게 해?
응.
나 초를 잘 못 붙이는 것 같아. 어떡해, 나 무서워.
꺾어, 이제.
어, 꺼, 꺼. 아, 뭐해! 아, 진짜로 빌런이네, 그냥.
조용해, 조용해. 나 지금 무섭거든? 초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저 환장하겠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머니 불어. 하나 같이 보자. 하나, 둘, 셋. <laughs> 나 이제 성냥 안 할래. 너가 다 해. 무슨 맛인지는 궁금하지 않아? 먹을까나? 할머니 이거 엄청 깊다. 케이크 키가. 어떡해.
눕혀 그냥 밑으로.
저저저저저저저. 오, 다행이다. 요런 느낌입니다. 어때요?
맛있다.
잘랐어요. 아, 너무 귀여워. 옹기종기 이렇게 모인 것 봐. 브이. 브이 해줘.
사진 찍히는 거야?
응, 딸 사진 찍는 거야. 요렇게 초콜릿이 많아요.
딸기 맛있다.
이거 5만 원이야.
저렇게 비싸.
딸기가 비싸기도 하고 요즘 케이크 자체가 진짜 비싸.
근데 딸기가 있어서 별로 안 느끼하긴 하다, 그치?
빵이 별로 많이 안 달아.
안 달아.
괜찮네. 이제 제대로 된 단면이다. 요렇게.
<laughs> 딸기 많아.
딸기가 그래도 계속 층층층 이렇게 위로 쌓여 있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아, 오늘 식폭행이다.
응.
다 먹었다. 자, 새해 파티 끝! 뿅!
끝! 오늘 사진 끝!
끝!
아, 드디어 끝.
안녕. 이거 봐. 이 옷이랑 이 바지랑 이거 얼마나 귀여워. 아야. 이제 가자. 안녕. 아, 좁아! 아우, 좁아, 좁아, 좁아. 으아, 이렇게 해야지 옆에 차들이 돌아갈 수 있잖아. 아, 와, 이것도 맛있는 건데.
네?
어니언 베이글.
뭐 먹을래?
난 피자빵 이런 거 좋아해. 소금빵.
몇 개?
두 개? 맛있어 보이는 걸로 담아주세요. 몰라, 골라, 알아서. 좋아. 그다음에 나 그렇게 먹고 싶어.
그렇게?
응. 피자빵도 먹고 싶어. 응? 맛있을 것 같아. 하나는 네가 원하는 거 골라.
언니는 두 개 고르고 나는 하나 골라?
응. 그럼 너 두 개 골라.
이거 아니면 이거. 얘는 베스트, 얘는 추천빵. 아, 근데 너무 많아 보여. 둘 다 커서.
그럴 것 같긴 하지. 응.
이거 반만 됐으면 두 개 사는데. 아, 나 두 개 다 할래, 그냥.
뭐야. <laughs> 왜 고민해? 와, 포장이 열심히 되었어. 제 차가 얼마나 좁냐면요.
자, 다시 힘든.
요렇게 이 좁은 걸 타야 합니다. 아! 개좁. 도전! 이렇게 잘 잡고, 여기를 잘 잡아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
오, 너무 세게 닫았다.
으아! 됐다.
소금빵만 먹어볼까?
소금빵. 소금빵 먹어볼게요. 먼저 먹어도 돼?
먹어.
뭔 맛이냐. 퍽퍽하게 퍽퍽하게 생겼.
부드러워. 한번 먹어봐.
아니야. 짭조름하게 그런 맛이 있을까?
어?
맛있어. 근데 이 가운데 걸 먹으면 졸라 짤 것 같지 않아?
응, 좀 괜찮아.
소금을 좀 옮길까, 옆으로?
고소하긴 하구만.
그치?
응.
이게 소금빵이야, 소금빵.
응.
이게 고소해. 그 겉에 게 바삭하고 속은 좀 고소한 맛이 있어.
잘 먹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서 원하는 거 고르면 돼.
너희들은 뭐 먹으려고?
여기서 보면 바다가 보이네.
평정 같던데.
너희들 먹고 시키고 감자 그거 시켜. 난 그거 먹으면 밥 안 먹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밑반찬은 다 할머니 거야.
맞아. 나는 깍두기나 먹어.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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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찜 대박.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뭐 이렇게 뭐든지 뽀봉이야? <laughs>
맛있어.
아, 이렇게 2인분만 같아도 시커 먹는데.
계란찜 먹어봐. 양 진짜 많이 나온다, 그치?
김 맛있다, 갑작스럽게.
김 맛있어?
맛있겠다.
강원도 감자전. 네.
와, 잘라져 있어, 이렇게.
먹기 좋네.
응. 짠. 맛있다. 응? 뭐야?
왜?
묻었어.
이것도 묻었어.
왜 묻었지?
이번엔 내가 그러지 않았어.
이렇게 하얀 옷인데 말이야. 안 쪄지면 어떡하지? 와, 귀엽다, 여기. 그치? 와, 지금 먹어볼 거야? 맛만 볼까, 살짝? 우와, 쏠렸다. 쏠아졌다. 옥수수가 귀엽네. 일단 이거 옥수수. 어떡해. 어딨어, 진짜. 옥수수 하나 더 줄게. 자. 짜잔.
괜찮네.
맛있어? 그 시장 닭강 정도 맛있어? 잘했다, 그러면.
맛있다. 부드럽고 바삭하다.
뜨뜻하니까 부드럽지. <laughs>
한 번만 더 먹을까? 맛있네. 괜찮은데?
맛있다.
강릉 닭강정? 맛있다.
다 똑같은 거야?
뭐가 똑같아? 이거?
이거랑.
이거는 안 매운 거.
응.
보통맛. 얘는 매운맛. 근데 별로 안 맵지.
응.
그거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맛있다.
누룽지 뿌려 먹으면 또 다른 바삭함 생기면 좋을 듯.
누룽지도 있어?
아, 이게 그거가 맞네.
저걸로 두 개?
넌 저거 먹을 거야? 난 저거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안 돼? 이거 안 돼?
안 흘릴 수 있어?
이거 안 돼? 아이스크림만 위에서 여기서 먹고 가면 되잖아. 그 흑임자 아이스크림 올라가는 거 같이 먹어요. 네.
뗏마르망.
이렇게 잠시만 기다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뭐 때문에?
먹어봐도 돼? 됐다. 울 것 같은데.
할머니.
왜 그러실까?
그니까. 나 어떡해.
아니, 뭐. 들어달라 하든가. 왜 마실 것처럼 갖고 가놓고.
여기.
아, 먹으려고 했어. 에이, 나 왜 이럴까, 할머니.
그거 컵이 묶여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플라스틱 컵인데 언니가 놓친 거야.
다 엎질렀어?
어, 한 컵 다. 아니, 언니가 마시겠다고 뚜껑을 이렇게 열어놓고 이대로 엎지른 거야. 물이면은 무슨.